뭔가 했어? 응. 앵가는? 응? 힘 줘라 힘. 힘 줘라 힘. 싸워서 이겨라. 싸워라 싸. 싸워라 싸. 어? 힘, 힘. 힘 줘볼까? 어, 어, 까? 힘 줄 수 있습니까? 어. 큰일 났네. 앵가를 치우러 가야 되는데. 어? 응. 아, 너. 야, 니, 이거 안 벗겨지고. 니, 왜 그래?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아, 똥. 안에다 인형도 가지고 놀게 됐습니다. 요거를 귀를 잡아당겨서 입으로 집어넣더라고요. 근데 지금 좀 졸립니다. 방금 전에 맘마 먹고 자는 것 같아서 트림도 안 시키고 눕혔는데 아, 그리고 이 친구는 카메라를 굉장히 보는 편이에요. 놀다가도 카메라만 켜지면 렌즈만 바라봅니다. 웃지도 않아요. 아, 옆에 수유 쿠션이 있는 이유는 TV 때문에. 그지? <laughs> 깡총깡총 토끼예요. 그치? 침대가 왔습니다. 아이고, 또 뒤집었어. 어이, 그래. 우리 현서는 뒤집는 거를. 안녕, 우찌. 이게 뭐야? 현서, 이게 뭐야? 아유, 네 이름 뭐야? <laughs> 아, 웃겨. 아이, 웃겨. <laughs> 현서야, 엉덩이. <laughs> 괜찮아. 우리 멸치라서 괜찮아. 그치? 그치? 어? 아. 그게 뭐야? 오, 예. 아이. 입에 넣는 거야? 우찌 귀 아프대. 어우. 어메. <laughs> 야, 토끼. <laughs> 현서야, 토끼야. 토끼가 등에 있잖아. 야, 그렇게 하니까 힘들지. 머리, 모자. <laughs> 현서는 원래 예쁜 거예요? 어? 원래 예쁘다고요? 어, 그런 거야?
침 닦아주세요. 침 닦아주세요. 현서야. 응, 대답 잘해요. 현서? 아? 굿밤. 됐다. 현서. 잘 잤어요. 아이고, 좋아. 아, 아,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잘 잤구나. 응? <laughs> 아, 기지개. 쭉쭉쭉, 쭉쭉쭉. 혼자서도 잘해요. 그치? 아이, 좋아, 좋아. 아이, 좋아. <laughs> 잘 잤어. 이제 놀아볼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응? 띵동. 자고 일어났더니 엄마랑 눈앞에 있었어요? 응? 잘 잤어요? 낮잠 너무 짧게 잔 거 아니야? 응. 30분밖에 안 잤잖아. 더 자야 되는데 오늘 무슨 일이야? 네. 에어컨도 틀려 있는데 너무 더웠어? 응? 현서한테는 더웠어? 현서한테는 더웠던 거야? 어? 진짜? 아닌데, 시원했는 것 같은데, 그치? 더 자야 되는데 눈을 자꾸 비비네. 아이, 기지개 기지개. 무슨 일이야? 어? 응? 아이고, 자고 일어났더니 기분이 좋아졌어요. 발을 쿵쿵쿵쿵 한 거야. 어? <laughs> 발을 쿵쿵쿵쿵쿵쿵 했지 방금. 아, 발 안 아파요. 어? 발 안 아파요? 응?
힘이 넘쳐 흐른다. 오, 흐른다. 예, 좋아요. 좋아요. 금도끼, 은도끼를 들려줄 거야. 들을 준비 되셨나요? 손 빨지 마세요. 오. 으아. 근데 우리 한서는 공주니까 예뻐요. 예뻐요. 그치? 응? <laughs> 아이, 좋아. 맥널티, 카페 맥널티에서 행사를 해가지고 최대 4박스 주문 가능하길래 4통 사봤어요. 욕조가 작아가지고 기존에 쓰던 욕조가 슈너글 욕조 요거 쓰고 요거 헹굼용으로 그냥 쓰고 있었는데 좀 작아진 것 같아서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버드시아 욕조라고 주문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커서 무릎까지 와요. 무릎까지. 높이가 생각보다 되게 높고 크고 가로도 엄청 크고 높이도 <laughs> 엄청 높고, 근데 안에 앉는 의자 같은 게 있어가지고 좋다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크네요. 이게 버드시아 욕조를 사봤습니다. 지금은 4시 9분이고 아침 겸 점심 겸 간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요거는 청포도 에이드 에그 샌드위치. 오늘은 7월 7일이고 지금 시간이 5시 11분입니다. 기념 사진을 찍고 싶었는데 사진을 어제 못 찍었어요. 애기가 자가지고. 그래서 오늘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치마 좀 더 내려야 돼. 치마 옆에 끼워야겠다, 다리에. 그렇게 해야겠다. 딱 좋아, 딱 좋아. 자기 나와, 빨리 나와. 진짜 예쁘다, 지금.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현서야, 현서야, 여기 엄마.
아빠, 현서야. 현서.
현사! 확대해가지고 둘, 셋. 현사! 아, 예뻐! 예쁘게 나왔다. 다시 하나, 둘, 셋. 근데 목 가누니까 진짜 너무 편한데?
어. 현서봉도 고생했어.
와, 어디 가는 거야? 현사! 현사, 여기 봐. 거기 아니고 여기 제발 봐줘. 아이고, 예뻐, 현사! 현서야! 와, 어디 가는 거야? 현서! 현서야, 여기 봐. 거기 아니고 여기 제발 봐줘. 아이고, 예뻐, 현서. 현서. 언니가 준 어떤 거냐면 보여주세요. 마이너스 쉐이크 병아리 콩이라는 제품이고 쉐이크 같은 거예요. 여기 이게 7포가 들어있고 택배처럼 이렇게 봉투에 들어있습니다. 열어주세요. 보자. 아, 오, 이렇게 들어있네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엄마 어디 있어? 아이, 자자.
현서, 박현서. 빡빠라 빡빡빡.
누구세요? <laughs> 도대체 누구시길래 저를 안으시는 거죠?
빡빠라 박현서. 빡빠라 빡빡빡.
현사. 오, 엄마잖아. <laughs> 기침도 못해요? 어? <laughs> 어? 뭐야, 왜 일 위까지 올라갔냐? <laughs>